차렷! 인사! 나, 나, 나 살려줘요!
First of all, what went through my mind is how stupid am I to actually volunteer for this?
와, 잠시만요. 음! 와, 아우 씨. 안 돼! <laughs> 다시 다시. Hey man! Yo! 아우.
자, 와인 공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배워볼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와인을 드실 때 필요한 액세서리입니다. 와인을 드실 때 많은 액세서리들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과연 이것은 어떻게 사용하고 이 종류들은 어떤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하나씩 하나씩 보실까요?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짜잔! 뒤를 돌려보면 여기에 있는 동글동글한 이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개가 굉장히 날카로운 날로 되어 있어요. 저는 여기다 손을 벤 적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요, 와인의 wrapping, 그리고 포장을 제거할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까는 방법만 우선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가게 살짝 밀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껴줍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상태가 돼 있죠? 자, 그래서 이것을 돌립니다. 꾹 누르면서 살짝 돌려주세요. 짠! 보이시죠? 자, 비교해 보시겠어요? 제가 수공으로 성의 없게 뜯은 이런 것과 지금 보세요. 깔끔하게 뜯지 않았어요? 자, 이것은 디켄터라고 합니다. 와인에 있는 침전물을 없애주는 역할도 하고요. 오래된 빈티지, 그리고 맛과 향이 강한 와인을 여기다 부어가지고 산소와 접촉력을 많이 하게 해서 와인의 풍미를 더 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Aerating pourer라는 이런 decanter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decanter와 좀 다르게 공기를 자동으로 주입시켜주기도 하면서 찌꺼기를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용하는 방법은요, 와인 있으면 이걸 그냥 꽂아줍니다. 이렇게 따라주면 되는데 산소를 계속 주입하면서 찌꺼기도 제거해주면서 더 와인을 더 풍미있게 마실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러한 강아지 모양의 와인 마개도 있고 고양이 모양의 와인 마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이게 특별하게 보이죠? 더 좋아 보이는 느낌, 기능이 있는 이런 와인 마개도 있습니다. 자, 와인 마개를 보통 사용하시는 이유는 와인을 보관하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사실 그렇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은 마개입니다. 왜냐면 물론 와인이 가면 갈수록 맛있는 부분이 있어서 와인을 이렇게 keeping해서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 저희가 먹는 가성비 와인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바로 마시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요, 널널하지만 이것을 딱 닫으면 꽉! 절대 와인을 뒤집어도 흐르거나 그런 경우가 나오지 않죠. 자, 이거는 특별해 보이진 않지만 딱 봐도 와인을 집어넣을 수 있는 케이스죠. 안에 이게 푹신푹신푹신하게 돼 있어서 손으로 집기 불편할 때 쫙 벌린 다음에 와인을 갖다가 보관을 합니다. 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와인잔에 낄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벌려서 아, 딱 낍니다. 이 소리가 짤랑짤랑짤랑 나죠? 분위기를 즐길 수 있고 내 와인잔이라는 소유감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액세서리입니다. 와인 따개 두 개를 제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많이 보신 게 이거, 사은으로 받으시는 것들이 보통 이걸 거예요. 이런 와인 따개 두 개도 있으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다음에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간단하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 칼이 있어요. 이 칼은 아까 보셨지만 웹핑이 되어 있는 부분을 자르기 위함이에요. 이렇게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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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그리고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벌려지는데 이 두 개는 와인을 따는데 이제 사용이 되겠죠. 두 번째, 사람 모양처럼 생겼죠? 아, 차렷! 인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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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요! 쫙! 손 들어! 하면 뾰족하게 있는 바늘이 앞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안으로 들어가고요. 밖으로 나올 때까지 이렇게 딱 듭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집어넣습니다. 쫙! 차렷! 하면 끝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많죠. 와인 따개나 와인 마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가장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디켄터는 뭐 와인에 따라 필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좋은 와인을 드실 때나 오래된 와인을 드실 때나 아니면 맛이 없다고 생각하셨을 때는 디켄터가 필요하게 되겠죠. 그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좋아하는 이렇게 이 와인의 웹핑을 이쁘게 딸 수 있는 이 정도는 좀 센스 있게 가지고 있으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뿅!